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도 성산의 hot place로 자리 잡은 빛의 벙커에서 진행하고 있는 반 고흐 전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작년 이곳에서 전시한 클림트전이 관람객 오십만 명을 돌파하면서 엄청난 화제를 일으켰는데요. 실제로 국가기관 비밀벙커로 사용되던 곳을 문화예술 공간으로 탈바꿈시킨 사례입니다. 영화 속에서나 나올 것 같은 비밀벙커가 전시 공간으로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보니 이렇게 공간 전체를 스크린으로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빛의 벙커 전시를 꼭 보셔야 하는 이유는 프랑스에서 빛의 채석장이라는 엄청난 수의 관광객을 끌어들인 전시를 기획한 회사가 이 전시를 제주도에 그대로 재현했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빛의 채석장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프랑스 프로방스 지역에 방치되었던 채석장을 문화예술 공간으로 재생시킨 곳입니다. 문화예술 서비스의 독보적인 역할을 하는 프랑스 기업 컬처스페이스가 역사적인 의미를 가진 공간에 몰입형 미디어 아트라는 첨단 미디어 아트를 접목시켜 도시재생을 성공시킨 사례입니다. 이로 인해 낙후되었던 프로방스 지역이 새로운 관광지역으로 되살아났다고 하니 엄청나다고 할 수 있겠죠? 컬처스페이스는 국내 독점 계약을 통해 제주도의 이 비밀벙커를 전시 공간으로 변신시키며 빛의 채석장을 재현했다고 합니다. 프랑스가 아닌 해외에서는 세계 최초이니 멀리 가시지 마시고 가까운 제주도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프로젝션 매핑을 활용한 전시는 사실 처음이었는데 생각보다 분위기에 압도당하는 느낌이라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 전시는 반고흐라는 이름으로 진행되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빈센트 반고흐와 한때는 절친이었던 고갱의 작품도 함께 볼 수 있는 전시였습니다. 빈센트 반고흐는 서양 미술사에서 빠질 수 없는 화가로 손꼽힙니다. 그는 한평생 구백여 점의 작품과 천백여 점의 습작을 그릴 만큼 성실한 화가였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히 비극적인 삶을 살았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삼십칠 년 동안 구백 개의 작품을 그렸다고 해도 한 주에 두 개씩 그린 셈인데 빈센트가 화가로 활동한 기간은 십 년 남짓이니 얼마나 많이 그린 건지 짐작할 수 있겠죠? 이 전시에서는 그의 작품 오백여 점을 재구성했다고 합니다. 이 전시 하나로 고흐의 작품 반 이상은 보는 셈이네요.
고흐는 성직자 부모님 밑에서 자라 신학대학을 다닐 만큼 신학에 관심이 많았다고 합니다. 또 화랑을 운영하던 삼촌의 영향으로 회화에 관심이 생겨 그림을 통해 복음을 전하고자 결심했다고 합니다. 고흐의 유명한 작품인 감자 먹는 사람들도 복음을 담아낸 그림이라고 하니 그는 사회적인 것을 강렬하게 전달하는 화가였네요. 고흐 스스로 어린 시절을 어둡고 추웠던 불행한 시기라고 했을 만큼 외로움과 우울함에 익숙했던 화가였습니다. 고흐가 태어나기 전 죽은 형의 이름을 그대로 물려받아 자신이 죽은 형을 대신해 살고 있다고 생각해 여러 가지 죄책감과 사랑을 받지 못해 말년에는 정신병원까지 갈 만큼 평생을 불안정한 상태로 살았습니다. 병원에 입원했을 때도 고흐는 붓을 놓지 않고 끊임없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죽기 직전까지도 그림을 통해 자신의 정신적 장애를 극복하려고 노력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그림들은 그때의 그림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아를의 별이 빛나는 밤입니다. 바닷가 벽면에 일렁이는 물결을 보니 실제로 그림 속을 걷는 듯한 착각을 일으킬 만큼 생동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이미지에 감성적인 음악이 더해져 마음이 촉촉해졌습니다. 남자가 구슬프게 부르는 노래와 함께 나오는 그림은 고흐가 지냈던 요양원을 그린 그림인데요. 마치 고흐의 울적한 마음을 대변하는 음악같이 느껴졌습니다. 고흐의 전시는 까마귀 나는 밀밭으로 끝이 나는데요. 이 작품은 그가 자살하기 전 작품으로 알려져 있는데 마지막 까마귀가 전시장 전체를 뒤덮으며 그의 삶에 진 그림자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꽃핀 아몬드 나무가 엔딩 크레딧을 장식했네요. 이 그림은 고흐의 평생 동안 든든한 지지자이자 재정적 지원자였던 동생 테오 아들에게 준 선물이었다고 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 전시는 고흐와 한때 절친으로 알려졌던 고갱입니다. 흡사 별처럼 보이기도 하고 영화의 한 장면처럼 보이는 이 오프닝은 저의 시선을 굉장히 사로잡았습니다. 앞서 불우한 삶을 살았던 고흐에게 테오 이외에 마음을 가까이 둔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이 흥미로웠는데 그의 친구였던 고갱의 삶도 한번 들여다볼까요? 고갱은 원시적인 색채와 삶을 그림에 녹여낸 화가로 유명한데요. 이런 그는 고흐 인생에 있어서 짧지만 강렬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고흐는 고갱을 맹목적으로 따랐던 것으로 화가들의 공동체를 꿈꾸던 고흐는 고갱에게 수많은 편지를 보내 함께 작업을 하자고 제안을 한 만큼 좋아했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서로 그림적인 견해를 주고받으며 가난을 벗어나 경제적 자립을 목표로 함께 지냈습니다. 고흐는 사실적인 그림을 추구한 반면에 그 당시 고갱은 상징적이고 추상적인 것을 기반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에 막 심취해가고 있을 때쯤이어서 그림에 대한 이견이 상당했다고 전해집니다. 결국 밝은 미래를 꿈꾸던 그들의 동거는 서로의 그림적 견해 차이를 이기지 못해 육십 일 만에 한 여름밤의 꿈처럼 끝이 났습니다. 지속되는 자금난과 냉혹한 유럽 문화에 지친 고갱은 우연히 박람회에서 본 타히티의 원시적인 문화에 완전히 매료되어 그 길로 타히티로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고갱의 작품을 살펴보면 타히티를 배경으로 그린 원시적이고 순수한 그림들이 상당히 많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오염되지 않은 신선한 분위기와 색채들이 그의 화풍으로 인정받아 후에는 후기 인상주의로 대표하는 작가로 자리매김합니다. 이 그림의 제목은 매우 심오한데요. 무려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어디로 갈 것인가? 입니다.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는 저도 아직 풀지 못한 질문인데요. 무려 백 년 전 그림의 제목이라니 깜짝 놀랐습니다. 고갱이 자신의 온 열정을 다하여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이 그림을 그렸다고 하는데요. 이후 이 그림이 자신에게 엄청난 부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고 파리에 갔으나 결과는 대참패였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 당시 일화와는 다르게 지금은 이 그림이 고갱의 대표작이 되었네요. 다시 고흐로 돌아가면 구백여 점의 작품을 그렸음에도 불구하고 살아생전 한 점의 그림만 팔렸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고갱도 오랜 시간 동안 화가로 활동했지만 살아있는 동안은 인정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알았을까요? 미래의 그들의 그림이 재평가되어 이렇게 지구 반대편 제주도에서까지 전시될 만큼 유명해질지 두 화가는 알았을까요?
실제 그림이 아닌 영상이라 지루할 줄 알았는데 넋을 놓고 쳐다보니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 바로 나와보니 아트샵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아까 보았던 꽃핀 아몬드 나무가 그려진 거울도 있었습니다.
예쁘지 않아?
이 전시를 보고 나오니 고흐의 죽음에 대해 타살 가능성을 제기했던 영화인 러빙 빈센트가 생각났습니다. 영화를 봤을 때 당시에도 대중들이 고흐를 정말 아낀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죽은 지 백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아직 고흐의 죽음에 의문을 가질 만큼 그의 죽음을 안타깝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고흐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을 만큼 사람들의 시선을 매료시키는 화가인데요. 이런 고흐의 인생을 보러 오고 싶지 않으신가요? 여담으로 살아있을 때도 지금처럼 큰 사랑을 받았다면 고흐의 인생은 조금 더 행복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며 오늘 리뷰 마칩니다.